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단지네 다육입니다. 단지네 다육에서 공방 수제 화분 지금 전화로 주문할 수 있는 화분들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그동안에 그 기성 수제 화분을 이렇게 좀 착한 가격대에 소개를 해드렸다면 지금은 세상에 진짜 딱 하나밖에 없는 이 수제 화분 소개를 해드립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그 공방과 같은 공방에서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다만 느낌이 조금 다르죠? 먼저 일 번 소개해드립니다. 사이즈는 어, 직경 십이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아, 가로 십일, 아, 세로 십이, 가로 세로 십일, 십이 정도 되는 사이즈에다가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높이감 가지고 있습니다. 일 번이고요. 자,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자, 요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코사지는 없지만은 유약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지금 이렇게 돌출되는 부분에 유약을 좀 닦아놓은 것 같은 연출을 좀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요 일 번 화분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어, 요거 자, 느낌이 자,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어, 세계 지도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죠. 일 번 삼만 팔천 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 사각화분. 이 화분을 만들 때 원형보다는 사각화분 만들기가 조금 더 어려워서 사각화분에 대한 수, 그, 그 공임이 조금 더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가로는 십삼 센티미터, 세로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에 육박합니다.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갖고 있습니다. 이 번 화분 느낌 이렇습니다. 자, 옆모습 보여드리고요. 뒷모습 보여드립니다. 자, 안쪽 모습은 저 요렇고요. 그 다음에 밑면 보여드립니다. 가격은 일 번과 같은 삼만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약간 길이감이 있는 롱분 스타일입니다. 자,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직경 사이즈 가지고 있고요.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높이를 갖고 있습니다. 요 화분이 약간 길이감이 있어요. 삼 번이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어, 여기다 뭐 심어야 돼? 제가 <laughs> 이게 너무 예뻐갖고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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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안 들어가네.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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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죠? 요거 하나 딱 심어갖고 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요 삼 번 화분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뒷모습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 속안은 요렇고 밑면 모습이 요렇습니다. 이 번 화분이고요. 사 번 입구 십 센티미터 높이 십삼 센티미터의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 번은 자, 앞모습 얘가 앞뒤가 없어서 저는 편하고 좋아요. 코사지가 있으면 당연히 예쁘죠. 예쁘긴 한데요. 이렇게 코사지가 없는 화분들은 앞뒤가 없어서 저는 참 편하더라고요. 사 번 밑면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이고요. 자, 속 안 모습은 이렇습니다. 사 번 삼만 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오 번 화분은 약간 좀, 어, 좀 더 그 사이즈가 약간 큰 것 같은, 자, 직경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의 높이를 갖고 있고요. 자, 안쪽 모습 이렇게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옆모습, 뒷모습 한번 볼까요? 오 번 가격은 삼만 팔천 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육 번입니다. 여러분, 이거 펄라이트 붙어있는 것 같죠? 아니에요. 이거 돌이에요. 이게 어, 자, 전체적으로 지금 이렇게 다 약간 이 요, 요런, 요런 게 지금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지금 돌이 지금 요렇게 연출이 된 거예요. 입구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이 센티미터, 육 번 화분입니다. 얘는 좀 통통한, 바디가 약간 통통한 느낌의 그 화분이에요. 자, 밑면 가격, <laughs> 가격 삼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저 안쪽의 모습 이렇습니다. 육 번 가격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자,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요거 육 번 화분 느낌 참 좋아요. 왠지 색감이 이런데도 그 숲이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 육 번입니다. 번 소개해드립니다. 칠 번 화분 입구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 십삼 센티미터 있습니다. 안쪽 모습 이렇고요. 밑면 사만 원. <laughs> 밑면은 왜 가격이 여기 써 있습니다. 사만 원. 여러분들은 밑면 모습, 유약 발려져 있는 모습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칠 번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약을 바른 그 느낌이 굉장히 차분하고 예쁘죠. 칠 번 사 번, 어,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팔 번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지금 다 이렇게 이런 비슷한 느낌을 지금 연출하고 있는데요. 직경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팔 번 안쪽 모습 이렇고요. 그 다음에 밑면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밑면 모습 보시기 바랍니다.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 뭐 생각나세요? 저는, 어, 저는 이거 보면은 꼭 고구려 벽화 보는 것 같고 숲 보는 것 같고 저, 그래요. 자, 팔 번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 어, 입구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사 센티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 모습, 그다음에 밑면 가격은 사만 원, 구 번 사만 원이고요. 옆모습 보여드립니다. 구 번 사만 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십 번입니다. 어, 저 십 번 요 디자인이 예쁘네요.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 십 번은. 자, 십 번 입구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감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안쪽 모습 이렇고요. 그 다음에 밑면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자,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옆모습 유약 색감이 굉장히 세련되고 차분하고 예뻐요. 십 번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십 번은 약간 그 창화분처럼 낮은 분, 네, 지금 그런 스타일이에요. 십일 번 직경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근 십사 센티미터에 육박하는 사이즈 가지고 있습니다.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갖고 있고요. 자, 입구 보면 안쪽 모습 이렇고요. 밑면 모습 가격 사만 원. 십일 번하고 십이 번 여러분 세트. 하긴 요번 소개해드리는 화분은 전체적인 느낌이 비슷해가지고 뭘 해도 그냥 세트로 딱 보입니다. 십일 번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요. 뒷모습도 보여드리고 밑면도 보여드립니다. 가격이 얼마인고? 어, 사만 원이래요. 십일 번 사만 원 소개해드렸습니다. 도 십일 번하고 느낌이 약간 비슷해. 약간 아니고 많이 비슷합니다. 근데 얘가 전주 약간 느낌이 조금 더 동글동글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입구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 모습, 그 다음에 밑면 모습, 가격 요 녀석도 사만 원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자, 옆모습 볼까요? 자, 옆모습. 그래서 얘는 조금 더 그 늙은 호박 같은 그런 약간 느낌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십이 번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십삼 번 약간 롱분 스타일로 다시 바뀌었습니다. 십삼 번 입구 십이 센티미터 아니야 입구? 자, 입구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사 센티미터 하고 있습니다. 십삼 번이고요. 자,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어우, 요번 그, 이번 그 시리즈 화분은 사만 원대 화분이 많네요. 옆모습이 이렇습니다. 아주 약간 롱분 스타일이에요. 살짝 롱분 스타일. 자, 안쪽 모습 이렇고요. 자, 십삼 번 가격은 사만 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십사, 아, 십사 번 사각형 모양의 화분입니다. 얘는 앞전에 보여드렸던 모습하고는 약간 다른 그런 유약 느낌, 지금 표현이 지금 그렇게 되어 있죠. 십사 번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요. 자, 요 아이 사이즈 재봐드릴게요. 가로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세로가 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오, 급다리 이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밑면 모습. 자, 안쪽 모습이 이런데 요것도 역시 밖에 전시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공방 밖에, 어, 비를 맞아서 자, 이렇게 이끼가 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받으시면 요거 수세미 갖고 빡빡 닦으시면 <laughs> 되옵니다. 십사 번 오만 오천 원 소개해드립니다. 십오 번 화분입니다. 십오 번도 자, 상면에서 보면 약간 그러니까 사각 화분을 연출하려고 한 것 같아요. 입구 십사 센티미터, 세로 십삼 센티미터, 높이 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살짝 있네요. 십오 번. 어, 여기 코사지 보세요. 이 프레첼 붙여놓은 것 같아요. 프레첼. 자, 십오 번 옆모습. 오, 옆모습이 자, 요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줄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네요. 전체적으로 뒷모습 보여드리고요. 앞모습 다시 보여드립니다. 가격이 오만 오천 원입니다. 밑면. 밑면 물구멍 시원하게 뚫려 있는 거 보시고요. 안쪽 모습 보세요. 이게 지금 야외에서 전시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십오 번 가격은 오만 오천 원입니다. 자, 앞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번 화분 보여드립니다. 입구 십사 센티미터, 높이 십삼 센티미터. 얘는 이제 뭐 거의 오 물구멍이 그냥, 자, 안쪽 모습. 오, 요거 화분 사이즈 굉장히 좋네요. 가격 오만 원이에요. 십육 번 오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오, 요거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십육 번 오만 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십칠 번입니다. 어머, 요 녀석은 높이감이 조금 더 높아졌어요. 어, 좀 이게, 이게 바디도 약간 더 통통해졌고, 입구 십사 센티미터, 높이 십사 센티미터 가지고 있는데 얘가 아래쪽이 좀 더 볼록하기 때문에 흙이, 흙은 조금 더 많이 들어갈 겁니다. 자, 옆모습 이렇게 연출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속. 속은 이렇고 물구멍이 진짜 직경이 오 센티미터는데요. 그 다음에 밑면 모습 이렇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가로 십육 센티미터. 얘는 뭐 가로 세로가 어, 십사 센티미터 약간 차이가 있어요. 약간 타원형 스타일로 지금 요거는 만들어졌습니다. 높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얘는 이제 실제로 다육이가 심겨지는 흙이 들어가는 공간이 약간 낮아서 요 녀석도 진짜 굳히기 하는 다 그 화분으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가격은 십팔 번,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안쪽 모습, 그 다음에 밑면 모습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십팔 번 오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비슷비슷한데 여러분 그래도 살짝살짝 틀려요. 이 십구 번 이거 디자인 진짜 마음에 들어요. 내나 다 똑같은데 뭘 그러냐. 아니에요. 약간 달라요. <laughs> 십구 번 십육 센티미터, 직경 십육 센티미터에다가 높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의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구 번 가격이 궁금하다. 육만 원입니다. 십구 번은 육만 원. 안쪽 모습 이렇고요. 밑면 모습 이렇습니다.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십구 번 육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뒷면, 그 다음에 여기 앞뒷면, 앞뒤가 없어요. 그래서 좀 편안합니다. 십구 번 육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입구 십육 센티미터, 높이 십삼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입구가 요렇게 시원해요. 요렇게 시원한 입구.
밑면 모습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사이즈라든가 디자인이, 그쵸. 사람이 손으로 일일이 만들었는데 이게 뭐 다 같겠습니까? 아주 작은 그런 약간의 디테일만 차이가 있, 있고 전체적인 느낌이 비슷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사이즈만 이렇게 보시고 좀 편안한 가격대로, 여러분께서 편안한 가격대로 선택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십 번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일 번은 높이감이 살짝 있고 어, 사이즈도 좀 커, 큰 것 같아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입구 가지고 있고요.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에 달하는 그 높이감 갖고 있습니다. 번호는 이십일 번이고요. 이건 옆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얘가 그동안 보여드렸던 화분 중에 제일 지금 여기가 볼륨이 크고 높이가 좀 있어요. 이십일 번. 자, 속은 요렇고 가격대가 궁금하다. 육만 원. 어, 육만 원 이거 가성비 좋다. 육만 원. 이거 육만 원이야. 이십일 번 육만 원 여러분 괜찮습니다. 육만 원 이십일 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십이 번입니다. 그동안 보여줬던 그 세로 패턴이 이제 없어지고 그냥 이렇게 그 뭉터기, 뭉터기 같은 그런 지금 패턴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번호는 이십이 번이고요. 입구 한번 볼까요? 얘도 약간 납작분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얘도 굳히기 하는 거나 혹은 창 심을 때 군생 굳히기 할 때 딱 좋은. 어, 직경이 십칠 센티미터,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자, 입구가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laughs> 뭐야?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자, 안쪽 모습 이렇고요. 가격이 어, 육만 원이네. 얘도 이십이 번 육만 원. 얘도, 얘도 정말 괜찮아요. 왜냐면 화분이 크거든요. 이거 창, 엔간한 창 하나는 딱 앉힐 수 있습니다. 이십이 번 육만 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삼 번 소개해드립니다. 오, 얘도 볼륨감 참 좋아요. 십육 센티미터, 직경 십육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갖고 있습니다. 옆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는 다시 또 이렇게 세로 패턴이 있습니다. 자, 이십삼 번. 안쪽 모습은 이렇고요. 밑면 모습 가격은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이십삼 번 육만 원. 오, 요것도 괜찮아요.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요거보다 만 원이 더 착한 그 가격대 화분보다 요 화분이 활용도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요 사이즈. 이십삼 번 육만 원 소개해드립니다. 번입니다. 그동안 <laughs> 소개해드렸던 화분 중에 가장 큰 화분 등장했습니다. 자, 가로가 십구 센티미터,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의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딱 올라앉았을 때 요 물레하고 비교해보면 얘가 덩치가 크죠? 이십사 번 가격은 칠만 원이에요. 자, 안쪽에 요렇게 안쪽 모습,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얘는 다시 그 세로 패턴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약간 이제 클러스터 뭉쳐 있는 것 같은 그런 패턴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약을 바른 다음에 닦아낸 것 같이 그렇게 연출을 하셨어요. 이십사 번 가격은 칠만 원이에요. 안쪽, 그 다음에 바닥면 보여드립니다. 가격은 칠만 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 제가 단지네 다육에서 공방, 그러니까 수제 그 공방 화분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약간 지루하실 수도 있었는데요. 느낌하고 패턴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똑같아가지고 어떤 화분을 여러분이 구매를 하셔도 세트처럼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 소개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